戦場に火災が発生。
야, 야, 백가 줄게. 야, 잡어.
消火を 任せる。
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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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. 이거 님이 석탄으로 사는 거야, 그건. 마리 컬렉션이지, 그냥 석탄 주고 사는 거야. 잠깐만, 이거 좀. 아따, 좋다는 좋아. 오른쪽으로 확 꺾었다가 왼쪽으로 확 꺾어가지고 탄 다 피했네. 고폭탄 빼고.
スモークを展開。
6000인가 그럴걸? 어?
霧の艦隊へ告ぐ。
야, 항모야!
援護射撃を任せ。そこへの進出は不要だ。
뭐하냐?
こいつらは私が相手をしておいてやる。引け。断る。自分の行動は自分で決める。スモーク展開完了。
뭐함? 왜 한 번도 야, 왜 안 쏘냐, 우리 항모를 아무도? 여기 충분히 보이고도 남는 거리인데?
うん。よく やったな。
우리 하루구모 저기다가 야마모토 꼈네? 야, 니들 왜 나는 잘 쏘면서 쟤는 안 쐈어?
霧の援護射撃を任せた。霧の艦隊へ告ぐ。援護射撃を任せた。
우리 하루구모 댕컨이 없어. 오, 있어. 그래.
全艦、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。
온. 에이, 미노타쿤? 연막 끝나면 뒤져.
霧の艦隊へ告ぐ。援護射撃を任せた。わかった。
게임이 이상해.
艦隊が優勢だ。
죽어야 될 애들이 안 죽고, 죽으면 이상한 애들이 죽고. 이도 연막이 안 끝나.
優先攻撃目標敵艦の装甲を貫通。
오호! 오호!
目標の装甲を貫通した。主砲損傷、修復は任せた。大丈夫だ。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 修復が。
아, 이렇게 주포를.
主砲損傷、修復は任せた。
마!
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。戦闘機を発艦させる。勝利は目前だ。索敵範囲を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。敵を探せ。タナトニウム反応。前方から魚雷が接近中。右舷にタナトニウム反応。
호호!
魚雷接近中だ。勝利は目前だ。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。
안 꺼냈다.
全艦索敵範囲を拡大。敵を探せ。スモーク展開 完了。
꿀잼, 꿀잼.
左舷から魚雷が接近。
아, 잠깐만, 너무 일찍 했어.
大丈夫だ。
북포셋이니?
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。
うん。戦 場に火 災が発生。
야, 야, 백가 줄게. 야, 잡어.
消火を 任せる。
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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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. 내가 적어도 쟤한테 죽기 싫어. 잡어. 백가 줄게. 됐어. 똑같은 항공 새끼. 너한테는 안 죽는다. 어. 남자들의 싸움. 어? 어? 뭐야, 그거 왜 맞았어? 응? 내 발을 맞았다고? 응? 아, 아까 여기다 쏜 거! 아까 그 민호한테 쏜 건데. 오, 좋아요. 그 민호한테 쏜 거였는데? 딴 애가 맞았네. 잘했어.
勝利は目前だ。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。
아까 민호한테 쏜 걸 딴 애들이 맞았구나. 통계상 나는 18만 딜이나 한 스탈린이야. 1등. 아이, 쌍놈의 새끼. 결과.